지난 밤 사이에 놀랄 만큼 많은 눈들이 송대공원에 쌓였습니다. 밤 사이에 점령군처럼 진주해온 수백 마리의 흰뺨 검둥오리 떼들이 송대호수에서 열병식을 하고 있습니다. 장관입니다. 지금까지 볼 수 없던 가장 많은 개체수가 서로들 친구들, 이웃들, 가족들을 이끌고 왔겠죠. 얘들아, 얘 가면 먹이가 많단다. 여기는 천혜의 본거야. 인간들이 더러운 손길이 덜 미치는 그런 곳이어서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끼럭끼럭 하면서 할 이야기들이 참 많은가 봅니다. 저 이야기들을 잘 들어보세요. 먹이 활동에 참 열심입니다. 저 녀석은 뭐 깨구리 소리를 내는 것 같기도 하고, 해마다 이맘때면 볼 수 있는 저만이 누리는 천연계의 축복을 화면에 담습니다. 인간들의 때가 타지 않은 순수 그대로의 자연이기 때문에, 천연계이기 때문에 더욱 아름다운지도 모르겠습니다. 마칩니다.